26학년도 생명과학 1 3월 모의고사 18번 문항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두 가지 표현형 가와 나에 대한 자료로 제시가 되어 있고요. 가는 A, B, D 세 종류의 대립 유전자로 표현이 되는 복대립 유전으로 AA랑 AD의 표현형이 같다라는 사실로부터 A가 D보다 우성이다 읽을 수 있고요. BB랑 BD가 같다로부터 B가 우성이야. 그러면 우리가 A와 B는 동급이고 D가 제일 열성 유전자이다 하는 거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고요. 나는 다인자 유전으로서요. 두 종류의 대립 유전자로 결정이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 그림은 남자 1과 여자 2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 배치, 그다음 유전자 구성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중요한 힌트는 1과 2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날 때 표현형이 최대 5가지다. 요거를 최대한 활용을 해서 문제를 풀어봐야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AD 파트, D 물음표 요 파트는 지금 표현형 가에 대한 정보고요. 그다음 E랑 F 요게 지금 다인자 유전 파트로 제시가 되어 있다. 이렇게 문제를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요 F 파트에서 보시면요. 대문자가 두 개 또는 한 개밖에 못 만들어. 두 개 또는 한 개밖에 못 만들죠. 그죠? 자, 그래서 F 파트에서 일단은 두 개 또는 한 개라는 대문자를 가지게 되는데, 만약에 여기 물음표가 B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가 파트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표현형이 이미 세 가지를 넘어가죠. A 표현형, D 표현형, 그 다음에 B 표현형, 그 다음에 AB 표현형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자, 이렇게 되면 각각의 가 표현형에 대해서 최소 F 파트에서 2, 1, 2, 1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표현형이 5가지를 훌쩍 넘어가. 8가지, 6가지, 최소 6가지 이상 나오는 거잖아. 그죠? 자, 그래서 이 자리는 절대 B가 들어가면 안 되고 가 파트에서 표현형을 A와 D 두 종류로 한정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5가지를 어떻게 분리를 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냐면요. 최소 F에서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A나 D 중에서 한쪽에서는 두 가지 표현형이 확보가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 나머지에서 세 가지가 확보가 되어서 2 더하기 3은 5. 이렇게 우리가 상황을 정리를 해서 가야 된다는 거죠. 맞죠? 자, 그런데 이 물음표가 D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난지. 자, 그러면 이쪽이 small이 small이기 때문에 자, D가 나올 때는 무조건 대문자를 한 종류밖에 못 갖고 나와. 여기 뭐 대문자가 big E가 들어가면은 D에 1 이렇게 달고 나올 것이고, small e가 들어간다면 D에 0 이렇게 해서 그 값이 뭐든 간에 D에 X라는 한 종류밖에 안 돼. 그러면 여기서 2, 1을 더해주면 표현형이 두 가지가 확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지? 자, 가에서 A 표현형일 때도 마찬가지야. A의 대문자 한 개, A의 대문자 한 개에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무조건 A1이 되어서 여기서도 표현형이 두 가지가 되어서 총 표현형이 네 가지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어떤 얘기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다섯 가지라는 표현형을 만들려면 어떤 상황이라고 설정을 해줘야 되냐면요. 자, 요 부분에 지금 A가 들어가 줘야 되고요. 맞죠? 자, 그러면 D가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요 경우밖에 없어. 그러면 이 물음표가 뭐든지 간에 D에서는 한 종류의 대문자 X를 달고 나오게 되고요. 물론 0 또는 1이 되겠죠? 그럼 D에서 표현형이 2, 2, 1을 더해주면요. D에 X 더하기 2랑 D에 X 더하기 1 해서 두 종류의 표현형이 확보가 되고, 그렇다면 A에서 세 가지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요. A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냐면 A의 대문자 한 개, A의 대문자 한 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A1이라는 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나올 수 있는 경우가 또 한 경우가 더 생기게 되는데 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A의 1이 아닌 여기다가 small 1을 집어넣어서 A의 0을 만들어 보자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A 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표현형이 A의 1과 2 더하면 3, 1과 1 더하면 A의 2, 그 다음에 A의 0과 1 더하면 A의 1 해서 세 가지 표현형이 나와서 3 더하기 2가 되어서 총 표현형 5가지를 만들 수 있다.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손이 가와 나의 표현형이 모두 1과 같을 확률. 자, 1의 표현형이 뭐죠? A에다가 대문자 1개, 2개, 3개. A의 대문자 3개인 표현형이야. 자, 그러면 A의 대문자가 3개 되기 위해서는요. A의 1에다가 F 파트에서 대문자 2개 더하는 요 경우가 되는 거거든요. 그죠? 자, 그러면 A의 1이 되는 경우의 수가 요렇게 요렇게 4개 중에 두 가지 경우니까요. A의 1이 되는 확률이 2분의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F 파트에서 대문자 2개 가지고 올 확률이 자, big F, big F, big F, big F. 자, 역시 4개 중에 2개니까 요 확률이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4번 4분의 1이 되겠습니다.